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 매경테스트 경제 파트에서요, 우리 매경테스트 홈페이지에 가보시면은 여러분들이 문제를 좀 이렇게 모의고사를 볼 수 있는데요. 거기서 경제 관련된 문제만 몇 개 간단하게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공부할 때 방향을 잡을 수가 있거든요. 자, 우선 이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국민 총생산에 포함되지만 그리고 국내 총생산에 포함되지 않는 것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국민 총생산이라고 하면은요, 국민이니까 우리나라 사람이면은 포함되는 거고요. 외국 사람이면 포함되지 않는 거고요. 국내 총생산이다라고 하면 domestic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우리나라 땅덩이에서 가치가 창출돼야지 포함되는 것이지 다른 데서 우리가 창출되는 것은 포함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우리나라 땅덩이에서 활동하지 않은 거예요. 1번 볼까요? 텍사스 레인저스에서 추신수 선수가, 텍사스니까 미국입니다. 추신수는 우리나라 사람이에요. 연봉 2천만 달러, 212억 원을 받았네요. 금액에 놀랄 게 아니라 우리나라 사람이니까 GNP에 포함되는 거죠. 그리고 GDP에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왜요? 우리나라 땅덩이에서 활동한 게 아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시험 문제가 여기 나와 있는 GNP와 GDP 그 분류 구분하는 문제가 늘상 출제되니까 여러분들 잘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여기 뭐 나머지들도 한번 보세요. 롯데 자이언츠에서 브룩스 레일리가 받는, 롯데 자이언츠면 우리나라 땅덩이에서 우리나라 프로 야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GDP에는 포함되지만 이 사람이 국적이 확인을 안 해봤지만 우리나라 국적은 아니겠죠. 외국인 선수겠죠. 그러니까 뭐 미국 사람이면은 미국 GNP에 포함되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삼성전자가 생성한 생산한이겠죠. 반도체 가치 이거요. 삼성전자 애매해요. 우리나라 기업이라고 치면은 우리나라의 GDP겠지만은 뭐 여러 가지 주주가 또 지분을 다 다르게 가지고 있으니까 일부는 우리나라, 일부는 해외 뭐 그렇게 될 수 있고요. 그리고 반도체의 가치, 이 반도체가 어디서 가치가 창출됐는가가 애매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우리가 사실은 여기 주어진 정보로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남편을 위해서 음식을 요리한 주부의 노동 가치, 보통 이게 GDP에 포함되는가 아닌가 할 때요, 우리가 어떤 일정 기간 동안에 GDP라는 것은 한 나라 domestic 안에서 우리가 생산한 모든 중간 투입물을 뺀 최종 생산물에 대한 시장 가치를 나타내는 건데, 보통 주부의 가치 같은 경우는요, 우리가 가사노동이긴 한데 되게 소중한 건데 시장에서 평가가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GDP에는 포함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통 중고차 같은 거는요, 우리가 GDP에 포함되지 않지만 중고차를 매매하는 거 있잖아. 매매하면 그 가치가 창출되는 거죠. 연결해주는 가치를 창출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만큼은, 매매한 가치만큼은 GDP에 포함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그 나머지 2번부터 나머지들은요, 위에 나와 있는 것처럼 GNP에는 포함되지만 GDP에 포함되는 그런 내용들은 아니고요. 출제 포인트는 언제나 GDP냐 GNP냐 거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으니까 그거를 여러분들이 잘 기준을 잡아서 공부하시면 쉽게 문제를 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